빗질 연습하세요. 강사한다겠죠? 지금부터 프로젝트 들어가세요. 파마 말기 100일 프로젝트.
음,
어? 파마 말기 프로젝트, 커트 100일 커트 프로젝트 들어가세요.
음,
하셔야 됩니다. 파마가 우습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하리방장님 끝났잖아요. 우리 점장님 지금 들어갔죠?
음. 아,
지금 점장님 며칠 했죠? 한 30일 됐나요?
오늘 하면 30.
30일이죠? 뭐가 달라요?
우선 자세가 틀려지고요.
네.
그다음에 왼손 같은 경우 흔들림이 많았었는데 점점 고정이 되고 빗질이 또 잘 되고 또 이제 두상에 대해서 생각하게 돼요.
생각을 엄청나게 많이. 파마를 말아서 단순하게 파마 연습을 생각하지 마세요. 파마 연습을 잘 마시면은요, 이 두상 공부를 해요. 두상을 들어 공부를 하면서 빗질을 이 두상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빗질을 할지 방법이 생각이 나요. 참 신기하죠? 돈 많으면은 맨날 가발 가지고 커트 연습하세요. 돈 없으시면 파마 연습하세요.
독학으로도 안 되던데, 그건.
독학이요? 독학 당연히 안 되죠.
누가 옆에서 봐줘야지.
네.
잘못된 습관으로 계속 하면.
자료 올리세요. 맨날 올리세요. 올리잖아요. 올리잖아요.
제가 그 벽돌 쌓기 동영상 보고 손님 머리 다 해보거든요.
안 되죠.
정말 어려워요. 예.
어렵습니다.
예.
어렵습니다.
안 돼요, 그게.
당연히 안 되죠.
음.
그 원리가 있어요. 원리 있어요. 동영상 뒤져서 보세요. 파마 말기에서 벽돌 패턴 많은 동영상 한번 보세요.
아, 보긴 진짜 많이 봤거든요.
네.
안 돼요.
안 돼요?
음.
그럼 나중에 좀 일찍 오셔서 가발 갖고 오세요. 그럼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마는지 알려드릴게요. 좀 일찍 오세요. 그러면 제가 손님이 오는 한에서 제가 파마 마는 거 자세서부터 해서 파마 와인딩 할 때 빗질하는 자세와 커트하는 자세는 똑같다. 제가 내린 결론이에요. 오랜 동안 지금 제가 미용한 지 하면서 오랫동안 경험하는 거를 치고 봤을 때는요, 파마 빗질하는 방법과 커트 빗질하는 방법은 동일하다. 나중에 upstyle 하시면요, upstyle도 동일합니다. 빗질해서 얘 손가락 절대 고정. 얘는 무조건 고정이에요. 때려 죽여도 고정이에요. 얘는. upstyle 때도 그래요. upstyle 때도 얘를 빗질한 상태에서 얘 텐션 무너지면 와르르 무너져요. 롤 말을 때도 그렇고요. 핀 컬, 웨이브 만들 때도 똑같습니다. 이게 텐션이 upstyle 때도요, 핀을 해서 롤 말 때도요, 링 말 때도 똑같이 텐션을 준 상태에서 빗질을 싹 면으로 해서 빗질을 해서 얘를 살짝 돌려주잖아요. 꽃 모양을 만들 때 얘가 절대 무너지지 않아요. 텐션이 다 살아있기 때문에, 빗질이 정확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절대 무너지지 않아요.
그래서 미용은 빗질로 시작해서 빗질로 끝납니다. 그래서 커트를 잘하고 싶다. 커트 잘하는 방법은요. 첫째, 빗질입니다. 두 번째, 자세. 서 있는지. 세 번째, 그리고 나서 각도입니다. 각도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들어올리는 각도, 들어올리는 각도와 빗질하는 각도. 두상이 이렇게 있으면 내가 빗질을 이렇게 들어올렸어요. 그쵸? 빗질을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내가 또 빗질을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빗질을 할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그냥 계속 이 상태에서 또 계속 집중 전환을 빗질할 수 있잖아요. 그쵸? 얘는 지금 이 각도는 뭐예요? 들어올리는 각도고 얘는 무슨 각도예요? 빗질하는 각도예요. 각도는 두 가지 각도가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내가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얘와 얘를 못하면 얘는 꽝이에요. 얘와 얘를 못하면 얘는 꽝입니다. 그 원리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제가 저번 시간에도 긴 머리 V라인 커트 할 때 제가 어땠나요? 원리를 먼저 가르쳐주지 않나요? 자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원리가 중요하고 빗질과 자세. 저는 각도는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시라는 얘기예요. 왜? 아, 두상이 다 다른데 어떻게 각도를 정해놓냐고. 그쵸? 근데 제가 제일 먼저 한 건 뭐죠? 내가 서 있는 자세가 엉덩이를 빼놓거나 서 있는 자세가 잘못되면 제가 혼내죠. 빗질 잘못했을 때 제가 엄청 혼내죠. 어쩔 수 없어요. 그게 돼야지 빗질이 되는 거예요. 1번부터 10번까지 빗질을 막 해서 얘가 이렇게 하나라도 우는 머리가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다 빗질을 한 상태에서 스트레이트 한 상태에서 얘가 딱 있는 상태에서 커팅을 들어가야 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안 되는 이 상태에서 커트를 하게 되면 얘가 나중에 빗질할 때 똑바로 나오겠냐고요. 절대 나오질 않습니다. 근데 제가 요즘에 그 유튜브에서도 제가 동영상을 좀 많이 보거든요. 근데 요즘에 우리 중국 사람한테 밀려요. 옛날에는 우리나라 한국 사람이 중국에 많이 가서 기술 전수해준다고 많이 갔죠? 지금 중국 사람이 커트 더 잘해요. 얼마나 섬세한 줄 아세요? 빗질을 정확하게 해가지고요. 얘가 이렇게 잘라서 일정하게 나왔어요. 근데 두 번째 빗질을 막 해서 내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살짝 틀었어요. 그러면은요, 얘 찾아내서 또 잘라요. 그 1mm를 잘라요. 1mm를 찾아놔서 크로스 체크를 정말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 1mm를 잘라놔요. 그 정도 실력까지 올라왔어요, 지금. 그런 사람이 지금 인구가 15억인데 거기서 0.001%만 해봐. 그런 사람이, 그런 커트를 구사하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 가격을 적게 받을까요? 분명히 우리나라보다 커트 더 비싼 커트 분명히 나올 겁니다. 100만원짜리 커트 나올 거예요. 1000만원짜리 커트도 나올 거예요, 분명히.
나올 거라고 저는 분명히 봅니다. 근데 우리나라 사람이요? 100만 원짜리 커트 나올까요? 언제 나올까요? 언제 나올까요? 참, 그렇죠. 힘들죠. 왜? 그런 커트를 구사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커트를 구사하는 비달사순이나 이런 커트를 한번 보세요. 나중에 직접 보세요. 비달사순이나 이런 커트를 구사하는 거 보면은 정말 그 0.1mm까지 다 찾아내가지고 크로스 체크를 해서 다 잡아냅니다. 숱 절대 안 칩니다. 선을 잡아, 선으로 모든 걸 다 해결을 해요. 점에서 선을 시작해서 면을 만들어서 형태를 만드는데 이 형태를 만든 이 과정을 단 1mm도 놓치지 않고 크로스 체크로 다 잡아내요. 절대 숱 안 쳐요. 숱 치는 건 많이 없어졌죠? 숱 치는 거 많이 없어졌죠? <laughs> 왜? 숱 치는 거 많이 없어졌죠?
아직도 쳐요.
숱 치는 거 많이 없어졌죠? 아직 쳐요? 버리세요. 숱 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세요. 아셨나요? 지금까지 숱을 많이 친다는 사람들은요, 제 커트를 의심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노력 부족이에요.
용병 치료요.
에? 커트선이 예쁘면 숱 안 치셔도 됩니다. 커트선이 빗질이 안 되니까 숱을 치는 거예요. 노력하세요. 생각하면서 치세요. 생각하면서. 아셨죠? 자, 오늘은 뭘 할 것이냐? 카메라 여기다 놓으면 가려서 안 보여요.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가운데.
완전.
갖고 앉아요. 제가 오른손잡이니까 여기서 해야 되잖아.
그래.
그러니까 그래요. <laughs> 우리 한의 원장이 중국분이라서 억양이 조금 이 성조가 올라가는 성조를 많이 쓰나 봐. 그래서 끝에 우리는 내리는 성조를 그 음이 많잖아요. 네, 그래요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요? <laughs> 이렇게 미안해요? <laughs> 그래요. 미안해요. 그러면 우리 내리잖아요. 우리 한의 원장이 미안해요? <laughs> 그래요. 올려. <laughs> 성조가 올리는 성조가 맞나?
네?
올리는 성조가 많아?
네.
그러니까 문화 차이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죄송해요? 그래요. <laughs> 죄송한 것 같아요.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잘못했어요? 그래요. <laughs> 이게 이거 음을 내려야 되는데 이 자꾸 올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죄송한 거요, 만 거요. 우리 문화에서는 그렇잖아. 이걸 내려서 내려야지만 이게 미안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올리니까 이게 막 끝에 발음을 올려버리니까 이거는 미안한 거예요, 말한 거예요. <laughs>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응. <laughs> 못 고치더라고. 저번에 한번 얘기해줬는데. 자, 오늘은요, 무슨 공부를 할 거냐면 저번 시간처럼 이제 V라인을 공부를 했죠. V라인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다시 V라인 정리하고. 자, 이제 그 여성 커트에서도 지금 V라인 들어갔어요.
여성 커트는 이제 V라인 하는데 이게 square parting하고 피부 parting이 있고 또 이제 여기서 이제 피부 parting이 또 있어요. 이렇게 해서 요것도 다음 시간에 또 거기는 또 들어가요. 근데 더 섬세하게 들어가요. 우리가 요거만 있는 건 아니죠? 그쵸? 요 상태에서 동영상 보세요. 제가 이렇게 교육하고 나서 15주 같은 경우 보셔도 이해가 되실 거예요. 어? 내 것만 보지 마시고 했던 그런 내용만 보지 마시고요. 전에 했던 것도 한번 보세요. 제가 설명을 못 드리는 그런 내용들도 많아요. 이 짧은 시간 안에 그걸 다 얘기를 하기가 사실 정말 힘들어요. 근데 제가 스파르타식으로 몸이 힘듦과 동시에 엄청난 에너지를 쏟아가면서 말을 하잖아요. 그쵸?
음.
자, 처음에 우리가 이거 했었죠? 그래서 했더니 요 라인이 나왔죠?
네.
그쵸?
네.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나왔어요? 일자로 나왔는데, 아니, V라인이 나왔는데 여기가 어때요? 붙었죠? 그리고 나서 요 면이 생겼는데 어때요? 뒷면이 얘하고 얘하고 동일선상에 있었죠?
네.
그쵸?
네.
그럼 이렇게 했을 때는 너무 밉잖아요.
네.
미우니까 우리는 좀 어떻게 했어요? V라인을 만든 상태에서
음.
살짝 층을 내줬어요. 아주 얇은 층을 내줬어요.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정중선을 기준점으로 해서 이 모양을 잡으려면 어때요? Forward side base로 잡으시면 돼요.
음.
Forward side base로 잡으시면 된다는 정중선을 기준점으로 해요. 항상 모든 커트는 어디서부터 시작한다? 정중선서부터 시작한다. 정중선은 항상 뭐다? On base다. 정중선은 뭐예요? 얘는 항상 on base예요. On base부터 시작을 합니다. 얘도 똑같이 정중선에서 얘는 뭐죠? On base를 시작을 해요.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얘는 V라인이죠. 처음에 1차 가이드라인이 뭐예요? V라인인데 2차 가이드라인도 V라인이에요. 안정적으로 보여요. 근데 얘를 꽁지를 너무 길게 내놓으면 나중에 너무 가볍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다 내린 상태에서 1차 가이드라인을 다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뭐죠? 위험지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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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지역. 나중에 다 드라이를 해보니까 어때요? 라인이 다 적나라하게 그 위험지역이 다 드러나죠? 그걸 어떻게 해요? 다 내린 상태에서 다 슬라이스를 치던지 숱을 치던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다 라인을 정리해서 자연분배. 천체축의 그러니까 자연분배, 중력의 법칙에서 자연분배 내린 상태에서 라인을 다시 정리해라. 자, 고객이 보는 건 뭘 본다겠어요? 1차 가이드라인. 미용사들이 보는 건 뭐예요? 2차 가이드라인이에요. 그러면 어디를 우리는 더 신경을 써야 되겠죠? 2차 가이드라인을 써야 돼요. 1차 가이드라인을 신경 쓸 때는 언제 써요? 중력의 법칙에서 다 내려서 빗질해서 드라이 다 해놓은 상태에서 커팅을 다시 해주시면 돼요. 우리가 커트도 안 끝났는데 웨이브 드라이해서 보내요. 이러지 마세요. 모든 사람 다 웨이브 드라이 하기 전에 스트레이트로 다 만든 상태에서 커트 디자인 다 보고 나서 그리고 나서 웨이브 드라이 해주세요. 그리고 조금 더 있으면 돈 받으세요. 아셨죠? 조금이라도 좀 더 up해서 웨이브 드라이 하시면 돈을 더 받으세요. 자신 있으면 <laughs> 그게 맞아요. 아셨죠? 신경을 더 손님들한테 하나라도 더 신경을 써서 라인을 다시 끝까지 천천히 꼼꼼하게 다 보세요. 그래서 항상 1cm의 철학은 뭐죠? 커트를 다 끝난 다음에 10분 만에 다 끝난 다음에 샴푸하고 나서 머리 말리고 드라이해서 라인을 다시 보셔야 돼요. 왜? 뭐 때문에? 1차 가이드라인 라인을 다시 보기 찾기 위해서. 그리고 위험 지역에 있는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아셨나요? 그래서 드라이 한 상태에서 무조건 제 커트하면 이제 보시면 다 그렇게 그런 식으로 나가요. 커트하고 나서 디자인의 마무리 보는데 그때 완전 사람이 완전 바뀌어버려요. 똑같은 10분 안에 커트를 했는데도 샴푸하고 드라이 한 상태하고 드라이 한 상태에서 제가 다시 정리한 상태하고는 사람이 완전 달라 보여요. 스타일이 완전 바뀌어요. 꼭 그 과정을 하셔야 돼요. 근데 그 과정이 10년 걸려요. 10분까지 자르는 데는 1년이면 끝나요. 근데 그 10분에 끝나고 드라이해서 마무리해서 그 바뀌는 그 과정이 1mm도 찾아내서 제가 무게감을 다 찾아내거든요. 그걸 다 잘라내거든요. 손님이 손질하기 편하게끔. 그리고 뭐죠? 그거 정리함과 동시에 뭐죠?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죠. 자라면서도 예쁜 걸 제가 찾아내요. 머리가 자라면서. 그래서 한 1주, 2주, 3주, 4주에 한 두 달 뒤에 자라는 것까지 저는 예측하면서 머리를 잘라줘요. 그것까지 생각하면서 잘라줘요. 바둑에서 바둑을 잘 두는 사람이 몇 수까지 본다고 하죠? 6수, 7수, 8수. 그러니까 미리 갈 길을 미리 생각해요, 다. 그리고 나서 돌을 놔요. 커트도 저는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오래 묵은 장인일수록 어때요? 다음에 이 머리 커트가 이 모류에서 어떻게 자랄 건지 생각하면서 커트를 하는 사람이 잘 자른다고 생각해요. 그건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자, 두 번째는 new line 나왔어요. 요건 왜 이렇게 나올까요? 어? On base. On base일 때 이 느낌이 나와요. 자, 이 느낌이 나오는데 문제는 뭐냐면 얘는 무거워요.